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쉽고 귀한 보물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물. 보물 참 좋죠. 귀한 보물 더 좋죠. <laughs> 귀한 보물인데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귀한 보물. 쉽게 구하는데 어떻게 그게 보물이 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제 얘기를 다 듣고 나시면 이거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네? 이것도 되게 귀한 보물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사이토 히토리. 사이토 히토리라고 딱 말씀드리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나는 그 사람 책 읽었는데 라고 얘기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부자의 행동습관, 부자의 운, 부자의 인간관계, 1% 부자의 법칙 등등등 많은 책을 쓰신 분이죠. 자, 그럼 이 사람은 진짜 부자인가? 엄청난 부자시죠. 일본의 그 실소득 1위, 10위 안에 항상 드는 엄청난 부자죠. 사이토 히토리. 이분이 질문을 받았죠. 어떻게 부자가 되나요? 이런 질문을 어떻게 성공하나요? 어떻게 부자가 되나요? 이런 질문을 얼마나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책도 많이 썼잖아요. 근데 그런 책들을 줄이고 줄여서 한 권으로 줄이고, 한 권을 또 줄이고 줄여서 한 페이지로 줄이고, 한 페이지를 줄여서 줄여서 한 귀절을 만든다면 그 구절이 바로 쉽고 귀한 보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사이토 히토리 이분이 화를 내실지 모르지만 <laughs> 제 생각에 쉽고 귀한 보물이 바로 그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들이 질문할 때 당신 어떻게 성공하고 부자가 되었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분의 얘기가 그거죠. 나는 항상 밝은 표정과 밝은 웃는 얼굴로 항상 살았다. 밝은 표정과 밝은 웃는 모습으로, 웃는 얼굴로 살았다. 그게 다냐고. 밝은 표정, 밝은 웃음을 지으면 성공하고 부자가 되냐. 그게 이제 중요한 시작점이라는 거죠. 보물 같은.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 쉽고 귀한 보물이 바로 밝은 표정, 밝은 웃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아니 지금 이 코로나도 생기고 지금 태풍도 올라오는 이 상황에서 지금 말장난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만, 너무나도 쉽고 귀한 보물이 아닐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사람들 쭉 만나보면 알잖아요. 이 밝은 표정과 밝은 웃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사하는 사람도 있죠. 밝은 표정을 지어보라 그래도 짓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밝은 표정을 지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 근육을 잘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웃어봐라. 그럼 웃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잘 못 웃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어색하고. 근데 밝은 표정, 밝은 웃는 모습을 되게 편안하게 만들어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나도 귀한 보물이라는 거죠. 왜냐? 그런 밝은 표정과 밝은 웃는 얼굴은 운을 끌어당기고 행복을 끌어당기고 귀인이나 멘토를 끌어당기는 엄청난 힘이 있다는 겁니다. 이 말장난 같지만 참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면 이 귀인을 만났던 사람, 멘토를 만났던 사람, 중요한 운이 따랐던 사람, 그 다음에 행운이 따라서 행복감을 느낀 사람, 이런 사람들 보면 항상 그 밝은 표정과 웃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복을 끌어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운을 끌어들이잖아요. 사람을 끌어들이듯이. 사람을 끌어들인다라는 것이 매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매력. 매력. 매력이라고 해서 뭐 옷이나 뭐 향수를 뿌리는 게 아니라 그 매력의 가장 큰 것이 바로 긍정적 밝은 얼굴, 웃는 얼굴이 가장 매력적이다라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고 귀한 보물이 바로 이 밝은 표정, 밝은 웃는 모습이라는 거죠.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잘 안 되는 거죠. 어렵고 힘들 때 이 밝은 표정이 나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밝은 웃음이 어떻게 나올 수 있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인상 쓰면 그 어려운 상황이 풀리나요? 인상 팍팍 쓰고 화를 내면 그 상황이 바뀌어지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 어려운 상황, 그 어려운 역경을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아, 이걸 내가 극복하게 되면 훨씬 더 발전된 내 자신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밝은 미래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밝은 표정을 지을 수 있고 밝은 웃는 모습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모든 성공했는 사람들이라든가 어떤 뭐 복받은 사람들, 아주 행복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려움이나 역경이 없었겠습니까? 다 있었죠. 하지만 그 역경과 어려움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걸 어떻게 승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랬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밝은 미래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그랬을 때 밝은 표정, 밝은 웃는 모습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도 밝은 표정과 밝은 웃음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운이 따르게 되고 누군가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을 도와주게 되는 거죠. 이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혼자 힘으로 다 하는 것은 힘듭니다. 누군가가 잘 도와줘야 되고 누군가가 잘 끌어줘야 되는 거죠. 누군가와 같이 동행을 잘 해야 되고 그런 귀인들을 만나야 되는데 그런 귀인들을 만나느냐 못 만나느냐 그런 것들이 바로 이 보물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도 큰 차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구하지만 귀한 보물, 바로 그것이 밝은 표정, 밝은 웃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도 쉽게 구하지만 귀한 보물이 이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는 바로 이 밝은 표정을 지어보고 밝은 웃음을 지어보는 거죠. 근데 이걸 평상시에 짓지 않았던 사람들은 잘 안 됩니다. 근데 이걸 꾸준히 항상 밝게 생각하고 밝은 표정을 짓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우리 인간에게는 제3의 눈이 있다고 합니다. 이마 중앙에 제3의 눈이 있는데 이 제3의 눈이 상상력이나 창조력 이런 데 엄청나게 관여하는 눈이죠. 근데 우리가 화를 내고 있고 인상을 쓰고 있으면 그 제3의 눈이 덮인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밝은 표정이나 밝은 웃음을 짓고 있으면 하하, 이 제3의 눈이 떠진다는 거죠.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쉽게 하지만 귀한 보물, 어려움이 생겨도 역경이 생겨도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밝은 표정, 밝은 웃는 얼굴, 감사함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